안녕하세요, 모찌로그예요. 오늘은 모찌랑 소아과에 가는 날이에요. 신생아 시기에 맞는 비씨지 예방접종을 맞으러 가요. 비씨지 예방접종이란 결핵을 예방하기 위한 백신으로 신생아 시기에 반드시 맞게 되는 국가 예방접종 중 하나예요. 비씨지 접종 방식은 경피용과 피내용이 있어요. 저희 모찌는 비씨지 피내용으로 맞췄어요. 피내용으로 맞은 이유는 결핵 예방 효과 자체가 큰 차이가 없다고 알려져 있고, 다르다면 접종 방식이나 비용 또는 흉터가 어느 정도 남느냐인데, 저희가 생각했을 땐 경피용도 흉터가 크다고 생각했고 효과도 같기에 피용을 지불하면서 맞을 필요가 있나 생각 들었어요. 모찌야, 씩씩하게 잘 맞을 수 있지? 아파도 조금만 참아줘. 어떤 방법이든 충분한 설명을 듣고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. 비씨지 주사가 아플 것 같아 많이 걱정이 됐지만 모찌가 생각보다 주사를 잘 맞아서 놀랐어요. 신생아 비씨지 예방접종은 아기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중요한 첫 단계예요. 처음이라 많이 낯설고 걱정이 됐지만 잘 맞아준 모찌한테 정말 고마워요. 모찌야, 오늘도 건강하게 잘 자라줘서 고마워.